형.
탐정님.
알았어, 알았어. 탐정님.
왜?
아, 여기가 사무실도 아니고. 아, 좀 가요. 가. 아, 아니, 손님들이 다 어느 얼굴 보고 그냥 가잖아.
사장님!
에?
지금 우리 탐정님 돈 없다고 무시하는 거예요?
아니야. 아, 그런 거 아니야.
그러면 어? 전기도 그 가스도 안 돼서 난방도 안 되고 불도 안 되는데 거기 가서 얼어 죽으라는 거예요, 뭐예요?
어? 아니, 혜린 씨, 그거 오해고. 아니, 그런 거 전혀 아니야. 아니, 그냥 여기서 쭉 있어. 괜찮으니까 쭉 있어.
얼어 죽겠는데 여기 있어요?
뭐 뜨뜻한 거 더 마실래? 어?
카페 모카요?
카페 모카?
우리 탐정님은 차가운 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, 갖고 왔나?